일요일 아침 아홉 시 정도인데요. 비는 오지 않는 밤이었고 아침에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. 기온이 영상 육 도고요. 비가 온 후라 습도도 꽤 높죠. 그런데 지금 여기나 여기도 비 안 맞았고 안방 창틀도 비 안 맞아서 너무 이쁘고 무슨 일이 있었나 싶은 평화인데요. 걸이대 다육이들 물도 말려주고 통기도 해주고 해도 보여주려고 와서 비닐도 걷어내고 미끄럼 방지 시트로 덮, 차광을 위해서 덮어놨던 것도 걷어주었습니다. 이쪽에 비도 안 맞고 차광과 뭔가를 열심히 해줬던 곳은 다육이들이 건강하게 있었는데 요 트윈베리 끝자락이 새가 한번 쪼았는지 살짝 갈라지면서 흠이 있네요. 뭉크 제가 새가 뜯었다고 했었었는데 그 뜯은 흔적이 변색이 되어 가고 있고요. 펜지 양쪽에 꽃대 올라오는 거죠. 이쁘게 뭐가 올라오고 있어요. 근데 걱정은 이쪽 걸이대 저쪽 끝에 마디바 있던 자리에 마디바, 어, 두 개짜리 합식해서 심어 놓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잎장 하나가 검게 보여서 꺼내려다가 뒤집어져 가지고 마사가 떨어지고 난리 나서 그거 꺼내고 하면서 보여지니까 다육이들 상태가 만만치 않아서 다 꺼내게 됐던 거죠. 그래서 그 중에 물을 말려서, 어, 밖에 나가야 될 아이들은 요렇게 배치했고요. 불새가 화상 입었었는데 그 화상에, 어, 물러가기 시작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. 검게 변하고 있어요. 이대로 걸이대에 두면 안 될 것 같고 여기도 화상이 좀 진해져서 안으로 들였고요. 까라솔이 아무리 봐도 제가 영상에서 봤었던 탄저 같기도 한 흔적이 보여서 요렇게 요렇게 금게 금게 변하는 흔, 자리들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지금 까라솔이 이게 어떻게 대처해 줘야 될지 몰라서 드렸어요. 조금 전에 본 자리 같은 경우는 윗입장에 요렇게 윗입장에 아랫입장에 생채기를 낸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요런 형태가 큰 잎사귀에 몇 개가 있었는데 제가 그 중에 마른 아이 저 안에도 그렇죠. 이거 탄저 맞나요? 아니면 아, 이 까라솔 이 증세가 현재 제 경험으로 대처해 줄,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몰라서 지금 카메라에 담아 보는데요. 이거 탄저일까요? 아니면 화상을 입고 거기에 비를 맞아서 입은 일정한 무슨 피해나 상, 분명히 생채기 같긴 한데 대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마라, 마디바가 이렇게 두 개 심겨져 있었는데 한쪽의 검, 검은 잎장이 하나 있어서 그걸 들고 뒤집고 지금 남은 아이 오른쪽은 같은 흙이 오염되었다고 보고 오른쪽도 꺼내서 물로 싹 씻어내고 좀 건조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. 이 흙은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저 걸이대가 비를 맞았고 기온이 낮아, 낮은 탓이었는지 그 전에 먼저 뜨거운 햇살에 잎장이 좀 약해져 있지 않았나 싶고, 그 와중에 비를, 어, 연속으로 맞았고 거기에 약해진 잎장들이 이렇게 다육이가, 어, 아파가는, 병들어가는 상황으로 이르렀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침에 한참 속상하다가, 아, 속상하다가 까라솔만큼은 제가 또 고수님들의, 어, 경험으로 또 지혜가 필요해서 영상 안에서 담아보고 있어요. 이 까라솔 다른 새롭게 난 자구들은 건강한 편인데 큰 잎장들이 군데군데 저렇게 요런 증세가 있어요. 혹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게, 어, 어떻게 대처해주면 좋더라라는 내용을 아시는 분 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걸이대 생활 만만치가 않아요. 비좁은 베란다에서 덩치 큰 이 아이들 걸이대로 내보내고 나면 베란다도 쾌적해지고 걸이대로 나온 이 다육이들한테도 다 좋은 일인 것 같아서 빨리도 서둘러서 걸이대에 나왔건만 그 사이 비도 두 번, 어제까지 세 번 맞았고요. 뜨거운 햇살에 또 먹이가 부족한 새들이 이 앞에서 다육이들 찾아오고 쪼고 쉽지 않은 삼월이 <laughs> 지나가고 있습니다. 걸이대 생활하시는 모든 다육맘들 바깥에 다육이 내놓고 지금 삼월에 요 변화무쌍한 일기와 환경을 겪어가시는 모든 분들 응원합니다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. 오마이 베란다 구독 구독.